구석구석 코리아가 찾은 여행지 어디일까요?
뚜루루루루루루. 자, 여러분, 제 뒤에서 보이는 것은 항아리인데요. 항아리는 도자기입니다. 도자기 하면 여주죠.
도심 곳곳에 은은한 멋이 살아있는 고장. 남한강 물길 따라 흐르는 봄바람의 여운과 천년 도자기의 혼, 명성황후의 기품까지 살아 숨쉬는 곳, 경기도 여주로 떠나봅니다. 구석구석 코리아가 찾은 첫 번째 여행지, 여주의 문화가 살아 숨쉬는 축제 현장을 찾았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있는 곳은요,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가득한 축제 현장인데요. 어떤 축제냐고요? 바로 도자기 축제인데요. 자기야, 도자기야, 도자기야! 여주 도자기 축제!
남한강과 천년 도자기의 만남, 생활 도자기의 고장 여주에서 열린 도자기 축제. 올해로 삼십일 회를 맞이한 여주 도자기 축제가 신륵사 관광지 일원에서 개최되었는데요.
지금 도자기 축제는 삼십일 회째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도자기 축제를 시작할 때 에, 우리 도자의 문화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어, 선조들께서 남겨주신 그 도자 문화유산을 그 최대한의 발전을 하고 또 그 다음에 우리 지역사회에 도자 산업을 이끌어내기 위한 그런 그 축제로 기본이 되었습니다.
네. 네.
아비가일의 아련 가득한 미니 극장. 모두들 기억하시죠? 로맨스 영화의 끝판왕 사랑과 영혼. 그걸 아비가일이 하면 우왕좌왕 엉망진창 상처만 남은 도자기의 흔적. 타고난 섬세함을 지닌 친구에게 배워보며 수제 도자기 만들기 완성.
뭔가 타고난 웨이브가 있어요. 컵이 웨이브가 있다고요. 오, 찌르다. 어이, 어차피 여자는 여자끼리.
아비 뭐하는 거야? 월척이야? 갑자기 낚시야?
어디 왔어?
아니 이건 도자기 아니요.
<laughs> 역시 도자기 축제 오니까 낚시하는 느낌도 다르네요. 물고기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도자기가 컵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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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척이 왔어. 월척 월척 월척.
아이 아이 능청도 귀여우셔.
오, 월척 왔어 월척. 우와, 월척이야.
어? 혹시 들었어요? 헉! 어떡해! 저쪽에서 싸움이 났나 봐요. 어머, 지금 접시 깨지고 난리 났는데?
아니 이럴 수가! 산산조각 나는 이것은 접시?
지금 누구 생각하면서 던지시는 거예요? 말할 수 없어요. 말해, 말해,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아, 그거는 비밀이에요. 집안일이기 때문에. 아, 집안일이기 때문에. 음.
쌓인 게 많았나 보다.
한 장에 한 장에 오천 원이래. 한 장에 오천 원이래.
그래 뭐 스, 스트레스가 풀렸다면 그걸로 됐지 뭐.
어우, 후련하구만.
아니 오천 원짜리 접시 던질 때는 언제고 훈훈하게 마무리?
접시 못 던져도 장갑을 던질 수 있다!
여주엔 유독 도자기 명인들이 많은데요. 예술의 혼이 담긴 도자기를 직접 감상하고 구입할 수도 있는 공간도 마련돼 있답니다.
영.
색다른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작품들로 가득한데요.
아, 예쁘다. 곱다.
아, 이 비싼 걸 함부로 만지면 안 되는데, 예, 예, 한 오천만 원 정도 가요.
그래요? 많이 비싼가요? 오천만 원이요?
예.
순백색의 깨끗한 도자기에 담긴 어마어마한 그 가치, 값어치가 높아지는 기준이 있는데요.
옥빛이 나야 되는 백자. 아, 옥빛. 예, 그래서 이제 일명 설백, 근본 바탕이 희다 못해 푸른 빛을 띠는 복합적인 색상이 돼야 막 백자에 추구하는 목적이 된다.
명장의 손길에서 탄생한 다양한 작품을 감상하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몰랐답니다.
우리나라 게 흙으로 빚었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거의 중국에서 수입을 많이 하는데 그런 것만 썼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어, 우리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찾은 여행지는 바로 여주에 오면 꼭 가봐야 한다는 조선의 역사가 잠들어 있는 곳인데요. 과연 어디일까요?
나는 조선의 국모다! 사실 저는 가짜 국모고요. 진정한 이곳의 국모가 따로 있거든요. 바로 명성황후인데요. 바로 이곳은 그분과 아주 깊숙한 관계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시죠.
조선 말기 고종의 비 명성황후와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다는 이곳은 어 그냥 집인 것 같은데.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네, 이곳은 바로 명성황후 생가입니다. 명성황후는 조선의 제이십육 대 왕이자 대한제국 최초의 황제인 고종의 왕비였습니다.
아, 네.
음, 개화기에 이제 뛰어난 외교력으로 개혁과 개방 정책을 추진하다가 일본 군인에 의해 무참히 살해를 당하였습니다.
그래서 명성황후가 바로 이곳, 이곳에서 출생하면서부터 팔 세까지 살았던 곳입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띈 것은 바로 넓은 마당과 커다란 대문, 그리고 기역자 형태의 집입니다. 황후에 걸맞게 부유하게 살았을 것 같은데요.
여기가 생가네요.
네, 여기는 명성황후 생가 안채와 행랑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부인께서 주로 거주하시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주로 부인들이 거처하는 공간으로 주택의 가장 안쪽에 자리한 안채, 명성황후의 흔적 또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오.
네, 지금 들어온 이 방은 이곳은 이제 부인이 거주하고 이제는 여기서 먹고 이제 주무시던 그런 장소였고, 남편과 자식 이외에는 어, 출입이 금지되었던 곳이었습니다.
주부의 권위를 상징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어, 선생님 여기도 방이 많은데 이 방들은 어, 무슨 방이에요?
네. 네, 이곳은 바로 사랑채입니다. 주로 이제 남편분께서 이제는 거주하시던 그런 장소였고, 정치적인 이야기나 사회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이야기를 주로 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음, 애기 만들 땐 사람 방에서.
그거는 아니었습니다.
그거 아니고요?
네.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그럴 수도 있죠.
네.
음.
명성황후 생가 바로 옆에는 기념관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전시물을 통해서 더 자세한 역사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쪽 오른쪽에 계시는 분이 이제는 고종 황제고, 이쪽이 이제 명성 황후입니다. 네.
명성황후의 일대기를 중심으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명성황후의 서가집과 친필을 비롯해 고종과 명성황후의 영정 및 근현대사의 역사적 기록을 만나봅니다. 그중 시해를 당하던 당시에 관련된 유물도 있는데요.
어, 이제 명성황후가 이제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날 일본 군인에 의해 이제 시해를 당하게 됩니다. 밑에 보이시는 이 시해 도라고 있습니다.
네.
날카롭게 생겼죠. 이 칼 같은 경우는 이제 명성황후를 일본 군인이 이제 죽인 그 칼을 복제한 칼입니다.
모형으로 재현한 명성황후 국장 장례식. 수행 인원부터 규모까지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 묘소도 청량리 쪽에 홍릉에 이제 모시게 되었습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네요.
네.
명성황후의 또 다른 흔적이 남아있는 이곳은 바로 감고당입니다. 이때 등장한 한 여인이 있었으니
이리 오너라! 명성아비옵니다. 아니 다들 어디 있는 게야? 어? 어디 갔니?
어서 오세요. 우리 명성황후님, 명성아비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왔습니다.
이 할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차 한잔 하실까요?
좋습니다.
숙종이 인현왕후를 위해 지어준 집으로서 명성황후가 고종의 비로 정식 봉해질 때까지 살았던 집. 감고당에서 배워보는 전통 다도. 잔을 잡는 방법도 따로 있다는데요.
잔을 잡을 때 왼손 위에 이렇게 가지런히 올려놓고 감싸듯이 네, 잡고 요 위에는 손이 올라오지 않아요?
네. 이렇게. 아, 네.
네, 색을 먼저 보시고 조금 올려서 향을 한번 맡아보시죠.
음.
은은하죠?
눈으로 한 번, 코로 한 번, 마지막으로 입으로 한 번, 총 세 번을 음미하는 차. 명성아비 차 맛이 어떠신지요?
차에는 다섯 가지 맛이 있어요.
어, 다섯 가지나요?
네, 단맛이 있지요.
음.
음, 쓴맛도 있고요. 떫은 맛이 있습니다. 신맛이 있어요.
오.
그런가 하면 짠맛도 있습니다. 우리 명성황후님은 다섯 가지 맛이 다 느껴지시나요?
저는요, 한 세 가지 <laughs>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차 한 잔에 담겨있는 여러 맛과 문화까지 느껴보는 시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음. 좋은 차 많이 마십시다.
네, 우리 많이 마십시다.
<laughs>
살랑살랑 강바람이 불어오는 곳. 다음으로 찾은 여행지는 어디? 여주의 명물이 강 위에 있다? 남한강을 가로지르며 달리는 조선시대의 주요 운송수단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여기 보니까 멋진 배가 한 척 있는데 무슨 배예요?
네. 아, 여주의 명물 황포돛배예요. 한번 타시고 저희 남한강을 한번 건너가 볼까요?
음. 어, 좋습니다.
네. 네.
여주 황포 돛배는 말 그대로 누런 포를 돛에 달고 바람의 힘으로 물자를 수송했던 배인데요.
진짜 되게 오래된 도자기인데 이렇게 강도 구경할 수 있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빨리 출발했으면 좋겠어요. 어, 이쁜 엄마들도 많고.
아, 여주 황포돛배 출발!
예쁜 분들과 함께 출발! 커다란 돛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남한강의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역사 속 이야기까지 배 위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오, 탑이다. 음.
옛날에 조선시대에 그 밑에 지방에서 서울로 세곡을 운반할 때에 이 돛배를 이용을 했는데요. 저희 여주에서 쌀, 뭐 도자기, 뭐 이런 것들 실어 날랐겠고, 또 한양이나 인천에서는 새우젓, 소금 이런 것들을 여주로 날랐겠죠.
음.
네.
와, 아주 중요한 교통수단이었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 왕의 능을 천장해 올 때도 그 부장품들을 이쪽으로 올 때 이 배를 또 이용했다는 이야기가 또 실록에 써 있습니다.
옛날엔 도로와 수레가 발달하지 못해 이렇게 강이 중요한 수송 역할을 했답니다. 황포 돛배를 타고 남한강의 주요 풍경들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데요. 제일 먼저 만나본 것은 남한강을 바라보는 풍광이 아름다운 신륵사입니다.
신륵사는 원래 세 가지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신륵사 하나랑 그 다음에 벽절. 이쪽이 물살이 상당히 셌대요. 그래서 저 전탑을 보고서는 사람들이 우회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를 벽절이라고도 불렸고요. 또 두 번째는 우리 세종대왕님이 여기 계시잖아요. 세종대왕님이 어, 저기 천장에 왔을 때 바로 여기 원찰로 삼으셔서 그때부터 보은사라고 불려서서 예, 여주로, 여주에서는 신륵사의 어, 제일 신륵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지나는 곳은 바로 아슬아슬한 다리 밑. 닿을 듯 말 듯 다리를 지나 남한강을 가르며 가다 보면 타임머신을 타고 오래전 역사 속으로 들어가듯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
도자기하고 쌀을 싣고 가는데 이틀.
서울까지요?
서울까지.
어.
그 서울서 이제 그걸 풀어놓고 다른 걸 싣고 오는데 오 일 가는 거야.
아.
오 일. 그래 토합 일주일. 그것도 날씨가 이제 좋았을 때 얘기지.
어.
아니, 그래 이제 가다가 강이 강이 여울이 있다고, 여울. 그러면 이제 내렸다가 밀어. 어, 그랬다고.
어.
여울이 있어가 여울. 옛날에 그랬다고.
참, 정말 옛날 얘기다.
옛날 이야기 따라 흘러가다 남한강 한가운데에서 만난 바위. 여기에도 또 다른 명물이 있습니다. 바로 마암바위인데요.
마암이라고 써 있는데 저기가 바로 여흥민 씨가 시조가 태어났다는 전설이 있어요. 조금 아까 명성황후 생가 가서 다녀오셨죠?
음. 네.
저희 명성황후께서 여흥민 씨, 예, 여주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 바위 밑에서 네, 우리 여흥민 씨의 시조가 태어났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음.
혼자라도 할 건 다 한다. 바람을 가르며 애타게 찾게 되는 그 이름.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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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나의 잭 어디에 있을까? 잭! 잭!
아, 최고지. 그럼 젊었을 때 똑같지. 어려서는 이거 강 왔다 갔다 그랬는데 수영해서. 그래.
옛날 사람 된 것 같은데요. <laughs> 조선시대로 돌아간 것 같아요. 네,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도 이런 배를 탔을 때, 아, 참 운치가 있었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아, 배고프다. 오늘은 뭐 먹나 기대가 되네요. 아, 여러분, 제가 구석구석 코리아 유래부터 하면서 정말 맛있는 음식, 아주 귀한 음식, 좀 이상한 음식 여러 가지 다 먹어본 것 같은데 오늘 이곳에서 아주 새로운 음식 도전할 수 있다고 하니까 오늘 두근두근 기분이 좋습니다.
새로운 맛을 찾아 헤매이는 하이에나비의 욕구를 과연 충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 테이블 위 보글보글 끓고 있는 음식의 정체는 과연? 아니 이건 닭도리탕 아니면 저기 매운탕, 찌개, 아우 정체 좀 알려주세요. 이 음식이 알고 싶다 모르겠다 꾀꼬리 꾀꼬리.
드시는 게 뭐예요?
아, 이게 지금 이제 족도리탕이라는 건데, 족도리탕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족도리탕이요?
족도리탕.
잉?
얼큰하고요. 칼칼하고 쫀득하고 소주가 생각나는 맛이죠.
엄청 쫀득쫀득해서 여자들 피부에도 좋아가지고 자주 먹어요.
사장님, 밖에서 그 족도리탕 족도리탕 하는데 그게 어떤 음식이에요?
닭도리탕 아시죠?
네.
닭 대신에 족발을 넣고 한 게 족도리탕이에요.
닭 no, 꿀꿀 돼지 오케이. 돼지 족발을 넣고 얼큰하게 끓인 이 음식이 바로 족도리탕. 먼저 신선한 돼지족을 준비. 그리고 제일 먼저 넣는 것은
팥불이랑 월계수잎이랑 이 소주를 부으면 누린내가 안 나요. 그거를 지금 잡는 중이에요.
여기에 무와 황태, 건새우 등을 넣어 깔끔하고 깊은 맛의 육수를 만드는데요. 마지막으로 짭조름한 간장으로 간을 딱 맞춰줍니다. 맛의 비결이 여기에 숨어 있답니다.
담백하고 진한 맛을 내는 족발에 해물 육수를 더한 것이 맛의 비법이고요. 거기에 제가 직접 담근 간장으로 깔끔하고 깊은 맛을 내요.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면 오산, 아무도 몰라, 며느리도 몰라. 하지만 구석구석 시청자 여러분에게는 알려줄게요. 마지막 비법 카드를 열었습니다.
새우젓은 돼지랑 참 궁합이 잘 맞거든요. 새우젓을 넣으면 국물이 담백하고 깔끔해져요.
익숙함에 독특함을 더해서 발상의 전환으로 탄생한 족도리탕. 이제 아비가일이 나설 차례죠.
오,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족도리 나왔습니다.
족도리가요. 이게 족발이에요? 닭이에요? 뭐예요?
족발이에요.
네.
족발로 탕을 끓인 거예요.
말로 어떻게 알겠어요. 일단 먹어봐야 그 맛을 알 수 있겠죠. 전국 팔도 다니면서 안 먹어본 음식이 없다는 암행맛어사 아비가일. 음미해본 소감은 과연?
음! 음! 맛있다!
푸짐한 족도리탕의 자태 앞에 절로 펼쳐지는 쉼없는 먹방. 말을 아껴라. 그만큼 더 먹게 될 것이니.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입, 그리고 양손까지 사용하게 될지니.
완전 정답! 도리탕에 족발이 들어갔지만 하나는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족발의 쫄깃쫄깃함! 와, 그건 하나는 그대로네요.
이 세상 텐션이 아니다. 입천장을 치고 오르는 탱탱함을 느껴보아라. 탕 앞으로 돌격하라. 쉬지 말지어다. 입안에서 느껴지는 탱글탱글함을 만끽하라. 절로 먹방 여신 등극.
세요!
여신이시여, 진정 부럽습니다. 아우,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에요, 여신? 이번엔 볶음밥. 매콤한 국물에 비벼서 감칠맛으로 가득가득 결국 바닥을 보게 될 것이니.
여주의 오래된 자연과 전통, 중요한 인물, 그리고 깊은 맛까지 만나봤는데요. 하, 진정한 여주를 만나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기품이 있는 여주로 여러분도 여행하러 오세요!
Oh my love.
저 유부남이에요, 유부남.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유부남이세요? 아, 그럼 안 되지.
예.
어디 있는 게야? 어? 어디 갔니? 하나! 경민아!